예, 안녕하세요 코인25시입니다 예, 녹화시간 2월 5일 오후 12시 3 6분이고요 예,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심하게 발생하면서 예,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돈 버는 정답지만 보여드리고 있죠 예, 오늘도 긴말없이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영상 시작할게요 예, 이번주 월요일 하락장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카바였죠 추천드린지 단 몇시간만에 급등 쏘면서 30% 넘는 수익 떠먹여드렸습니다 예, 어려운 시장에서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외에도 지금 포트폴리오 보여드린 것과 같이 계속해서 수익 이어오고 있는 종목 굉장히 많고요. 제 자랑이 아니라 정보방에 미리 들어와 계신 모든 분들은 저와 비슷하거나 똑같이 가져가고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아무런 지식도 없이 혼자 투자하시면서 손실만 점점 불어나는 분들께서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지금까지 쌓인 손실, 전부 만회하고도 남을 수익으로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체인바운티 가지고 왔고요 영상에서 항상 쉽고 간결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체인바운티 일봉 차트로 볼 거고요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 주요 구간다 인데요. 그런데 체인바운티는 작년 11월 초경 200일 2평선 부근 지지를 받아준 뒤에 해당 매물대를 넘어서 140원 매물대까지 상승을 해주었고요 심지어 작년 12월 중순경에도 200일선 지지를 받아준 뒤 100원과 140원 매물대 저항을 넘어 올해 초 175원 매물대까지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았을 때 체인바운티의 경우 200일 2평선의 지지를 받고 난 뒤에 단기적으로 주요 매물대까지의 강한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걸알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제 뇌피셜이 아니라 차트를 통해 알수 있는 팩트 기반의 근거인 거죠. 이 말의 반증이라도 하듯 현재 200에선 지지를 받고 100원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해 주려는 모습 보이시죠? 이러한 모습들이 체인 바운티의 강한 급등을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빼놓고 볼수 없는 거래량도 살펴볼 건데요. 올해 1월부터 쌓인 거래량을 보면 한눈에 알수 있듯이 유의미한 매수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준 상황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가격이 하락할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꽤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 역시 빠져나간 거래량은 없는 것으로 보았을 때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해 만들어낸 전형적인 가짜락임을 파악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인바운트의 가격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끝마치고 다시금 추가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앞서 설명드린 이모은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140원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은 누워서 떡 먹기라고 볼수 있는 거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 들어온 모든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140원 매물대를 넘어서 175원 매물대까지 약 70%가 넘는 수익을 노려볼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과 같이 변동성이 매우 심한 장에서는 언제든 제 시나리오가 시장 유동성에 맞춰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 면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실시간 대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조건이나 비용 등 일절 없이 100% 무료로 입장하셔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모든 손실 만회하고도 남을 엄청난 수익들 전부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체인바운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